자, 안녕하십니까. 이제 두 번째 시간 보겠습니다. 이제 전체 내용 진도는 다 나갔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이제 우리 최근에 계속 현 정부 들어와서 개정 논의가 됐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가 개정이 통과된 것도 있고 또 이제 개정 예정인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좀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 다시 확정이 됐을 때 우리 문제풀이 때 가서 또 설명을 하면서 그 확정된 부분은 다시 강조하는 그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주택 취득세율 인하 요 얘기인데, 요거는 이제 뭐냐면 우리가 이제 우리 법인이라든가 아니면은 다주택자가 되면 취득세율이 지금 중과가 되고 있죠. 자, 그런데 그 중과가 되지 않는, 인상을 했는데 중과가 되지 않는 사례 중에 두 가지, 일시적인 2주택하고 생애 최초 구입주택, 요 부분이 이제 개정이 됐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럼 일시적인 2주택의 의미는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 공부할 때 이런 게 있었죠. 여기가 종전주택이고요. 종전주택. 그 다음에 우리가 신주택을 구입합니다. 그러면 요 종전주택을 만약에 양도하게 되면 이것을 일시적인 2주택이라고 해서 종전주택을 양도하게 되면 얘는 비과세 혜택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다만 요 비과세를 받을 때 요 일시적인 요 2주택의 조건이 있죠. 그냥 비과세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이 경우에 신주택은, 요 신주택은 종전주택 취득 후, 종전주택 주택 취득 후 몇 년 지나야 되는 거죠? 신주택은 1년 지나서 1년 경과해서 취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요 종전주택을 우리가 몇 년 이내? 3년 이내 양도하면 얘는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단 규제지역의 조언을 우리는 뭐라고 했었죠? 조정대상지역. 만약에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움직였을 때는 요거는 1년 이내 우리가 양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돼 있죠. 그럼 여기가 조정지역이 되고 여기가 조정지역이 되면 조정지역에서 움직였을 땐 1년 이내 팔아라 라는 얘기 되겠어요. 그리고 요 신주택은 1년 지나서 취득이 되는데, 그러면 이 경우에 취득세 중과가 되느냐, 즉 다주택자가 돼버리면, 조정지역에서 2주택자인 다주택자가 돼버리면 취득세 중과가 되잖아요. 중과가 되죠. 그러면 이때 취득세 중과가 8% 중과가 됐었죠. 8%. 근데 이건 좀 억울하잖아요. 일시적인 2주택이 된 거니까. 자, 그래서 요 1층 2주택이 됐을 때는 8% 중과하지 않고 주택가액에 따라 1에서 3%를 적용해 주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만 이 조정지역 내에서의 이 매도 기간이 1년으로 굉장히 단축돼 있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실무적으로 계속 이제 쟁점이 됐어요. 요즘처럼 매도세는 붙는데 매수세가 붙지 않아서 거래가 안 돼 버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네. 그래서 뭐 좀 집값이 뭐 계속 하락하네 마네 뭐 아주 논란이 많습니다, 전문가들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조정지역 내 1년 이내는 너무 짧다라고 해서 이것을 2년으로 우리가 더 늘려주는 것으로 지금 개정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취득세도 그러면 이런 영향을 받는 거죠. 그럼 양도세 개정도 이 부분이 개정이 되고 취득세도 개정이 되는 상황이 됐다 이거죠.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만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이 모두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1년에서 몇 년으로 2년으로 개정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생애 최초 구입 주택입니다. 주택가액이 1억 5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생애 최초로 집을 사면은 좀 혜택을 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100% 감면해 주고요. 1억 5천 넘어갔을 때는 50% 감면을 해주고, 만약에 세금이 최대 감면 한도는 200만 원 내에서 해주는 것으로 하자. 이 숫자는 못 외워서 상관없겠습니다. 다만 생애 최초 구입 주택에 대해서는 감면 혜택이 있다. 네, 200만 원 한도 내에서. 그래서 2022년도 6월 21일부터 적용이 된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 두 규정 중에서는 요게 중요하죠. 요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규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우리가 개정상이 좀 이제 개정 예정이 있습니다. 이것이 입법 예고가 좀 된 상태인데, 요거는 요거 있었죠. 우리가 주택분종부세는 집을 이렇게 다주택을 가지고 있느냐, 1주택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과세 방식이 달랐었죠. 그러면은 다주택자가 됐을 때는 일단은 요 주택 가격을 합산해서 합산한 것을 공시하도록 돼 있잖아요. 이것을 공시가격의 합산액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합산액에서 얼마를 공제해 주는 거예요? 6억을 공제하고 그 공제하고 남은 금액에 대해서 공정시장가격 비율을 곱하자. 100%. 네, 이렇게 하자는 거죠. 100%. 그래서 이 비율이 원래는 95%였다가 이것을 100%로 우리가 인상을 해주는 조건이었었어요. 네. 그 다음에 단독 소유나 부부 공동 명의의 1주택자에 대해서도 우리가 혜택을 주는데 여기는 이제 6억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5억 그러면 11억이 되는 거죠. 11억으로 이제 1세대 1주택자는 상향 조정해 주자. 여기에다 공정시장 가입 비율을 100% 해주자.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법인의 경우에는 그냥 공시가 합산액에서 공제 주는 거 없이 공정시장 가입 비율을 100% 해주자. 이런 얘기 되겠어요.
그러면 시행령 이제 개정안은 뭐냐면, 근데 이제 이 종합부동산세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부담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그 부담이 커진 이유가 뭐냐면 요 공시가격이 많이 인상이 됐다는 거고, 공정시장 비율을 올리는 바람에 이렇게 됐고, 그다음에 곱하기 세율을 곱하면 되는데 이 세율도 인상이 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터졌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입법 안으로 내놓은 게 공정시장 가입 비율을 100%를 60%로 하향 조정하자. 원래는 왜 60%냐? 원래는 이 공정시장 가입 비율이 해년마다 어떤 부동산의 그 상황에 따라서 이걸 조정해 줬거든요. 그래서 최저 미니멈 60에서 최고 100% 범위 내에서 했었는데 이거를 60%로 하향 조정하게 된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5억짜리고 요게 3억짜리가 되면 8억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8억이야. 8억에서 마이너스 6억을 차감하면 여기에 공정시장 가입 비율이 100%가 된다. 그렇죠? 100% 된다. 그러면 2억 원이 되는 거예요. 2억 원. 그런데 이걸 60%로 만약에 인하시켜 주면은 8억 원에서 마이너스 6억을 차감한 거에 60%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이게 2억이 되는 거니까 2억에 60%가 되면 얼마 되죠? 2, 62. 1억 2천이 되는 거죠. 그러면 과세표준 차이가 엄청나죠. 8천만 원 정도 줄어드는 거니까 단순히 세율 1%만 해도 2억이 1%면 200이고 1억 2천에 1%면 120만 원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차이가 많겠죠. 자, 이렇게 이제 하향 조정 예정인 거고, 특별한 반대가 없으면 통과가 아마 시행령이니까 이거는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이거는 혹시라도 이 60%에서 혹시 또 중간에 변동사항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만약 그렇게 되면 다시 제가 문제풀이 강의 때 또 최종적으로 확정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요 부분도 지금 개정안으로 나왔어요. 2022년 한시적으로 1세대 1주택자, 키워드는 몇 세대 몇 주택자예요? 1세대 1주택자는 특별공제 3억을 도입하자. 그러면 지금 현재 1세대 1주택자는 11억 공제를 해주잖아요. 이 사람은 실수요자라고 봐서 우리가 만약에 요 집이 뭐 8억짜리 집이다. 그러면 얘는 차감액이 11억이 되는 겁니다. 그럼 11억이 되면 없는 거죠. 종부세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0원이 되는 것입니다. 해석이. 그런데 이거를 3억을 더 얹어주자 이런 얘기예요. 왜 그럴까 봤더니 소위 말해서 3억을 더 얹어주는 이유는 뭐냐면 요 집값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집값이 많이 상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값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안 되겠다. 요거를 갖다가 좀 조정해주자. 그래서 이거를 14억으로 우리가 늘려준 겁니다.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뭐예요?
더 좋아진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특별공제액을 11억에서 14억까지. 자, 이 부분도 중요 사항이니까 이 부분도 확정이 되면 다시 혹시 변화가 될 수도 있으니까 큰 이슈는 없으면 이대로 확정할 것 같은데요. 요거는 혹시라도 또 변화가 있으면은 문제 풀 때 다시 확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법인은 지금 공시가격 합산액에서 전혀 공제해 주는 것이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기본공제 6억 원을 해주겠다. 지금 이것이 이제 개정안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6억 원이 되면은 만약 공시가격이 합이 10억이다. 그러면 10억 곱하기 공정시장가의 비율이 100%다. 그러면 과표가 10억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얘는 우리가 10억에서 만약에 6억 공제를 주면 4억이 되는 거죠. 거기에 60%로 만약에 하향 조정해 줘 버리면은 4, 6에 24, 2억 4천이 되는 거죠. 굉장히 낮아지는 형국이 되는 거죠. 자, 이 부분도 구체적인 것이 결정이 되면 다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개정안으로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개정 예정인데요. 2주택 2주택 또는 상속주택 중 불가피하게 다주택이 됐어요. 그럼 이런 분들도 우리가 액면가 그대로 다 합산해서 종합부동산세를 부과시킬 것인가? 자, 그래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일시적으로 집이 두 채. 자, 뭔지 아시죠? 종전 신주택을 취득하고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그다음에 상속, 5년 안에 상속이 이루어진 거야. 그러면 난 집 한 채인데 상속주택 때문에 다주택자 규제를 받아버리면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5년까지는 봐주겠다. 그 다음에 지방의 저가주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주택수 판정에서 제외시켜주겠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토지든 종합부동산세가 되겠습니다. 토지분 종합부동산세. 그러면 토지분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가를 봤더니 종합합산 대상 토지하고 별도 합산이 있는데, 종합합산은 나대지나 잡종지 등을 합산하는 토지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 별도 합산은 건물에 딸린 토지, 건물 없지만 영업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는 땅. 자, 얘네들은 합산하기 위해서 5억을 차감한 금액의 공정시장 가입 비율 100%, 그럼 별도 합산도 80억을 차감한 금액의 100%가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그러면 이때 시행령 개정안은 100%인데 이거를 몇 프로로? 60%로 하향 조정하자. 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그만큼 과표 금액이 좀 줄어드는 효과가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가 이제 양도소득세 개선전. 자, 요거는 우리가 한번 제가 설명드렸던 건데요. 지금 우리 양도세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양도 차익에서 차익을 먼저 구하는 거죠. 그러면 양도 차익을 먼저 구한다고 그랬는데, 양도 차익은 우리가 양도가에서 필요경비를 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양도가에서 필요경비를 빼는 건데, 이때 산정하는 기준은 원칙은 실지거래가액이었었죠. 그런데 실지거래가액을 몰랐을 때는 추계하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필요경비에는 취득가액 경비가 있었고, 그 다음에 자본적 지출액 경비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양도 직접비용, 반면에 수익적 지출액이라든가 아니면 양도 간접비용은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필요경비를 차감하고 나면 양도 차익이 나오고 차익에다 공제를 곱해주는데, 얘는 공제율이 연 2%씩 10년 이상이면은 30% 한도로 해줍니다. 그러면 얘는 우리가 연 2%니까 3년이면 3이 6%에서 10년이면 우리가 15년이면, 네, 이거는 표현이 잘못됐네요. 15년이면 2%씩 해서 30%를 한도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1세대 1주택자, 즉 과세가 되는 1세대 1주택자인데 대표적인 게 고가주택자를 말하겠죠. 이런 자의 경우에는 연 4%씩 보유기간별, 거주기간별로 공제를 해주자. 그러면은 연 4%니까 어떻게 돼요? 만약 이분이 10년 보유를 하고 10년 보유를 하고 10년 거주를 했다. 그런 경우에는 4%씩이면은 40%, 40%, 80% 공제가 되겠죠. 그렇죠? 80%까지 공제가 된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장특공제 중에 그러면 다주택자는 공제 적용 다 받을 수 있느냐, 이제 요게 포인트인데, 요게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조정지역이 아니었을 때는 공제가 가능한데, 조정지역의 다주택을 가지고 있었을 때는 이거는 공제를 배제하는 것으로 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양도소득세 혜택이 다 사라져 버리니까 아무리 오래 소유하고 있어도 장특공제를 못 받아버리면 양도세가 뭐 눈덩이가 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이 계속 실무적으로도 이제 쟁점이 되어 왔고요. 이 부분을 좀 개정해 달라. 그래서 이것은 2022년도 5월 10일, 2022년 5월 10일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 취득뿐이 아니라 양도분부터입니다. 양도분부터 1년간 한시적으로 매년 2%씩 30% 한도로 공제를 해주자. 즉 우리가 1세대 1주택이 아니니까 이제 요 공제죠. 상가나 토지처럼 요걸 해주겠다는 거죠. 그럼 매년 2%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3년이면 3이 6%에서 출발해서 15년이면 30%를 한도로 공제해준다. 이 얘기가 되겠죠. 해석이요. 자, 이렇게 개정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소득 금액이 나오면 최소한의 250만 원 기본공제를 해주자. 다만 미등기 자산은 배제를 해주고요. 자, 그러면 누진세율이 되겠죠. 해석이. 자, 요렇게 우리가 이제 적용이 되는 걸로 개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도 제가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었죠. 다주택자. 그러면은 이제 양도소득세 계산을 하게 되면 조정대상 지역에 다주택자다. 그러면 요 경우에는 우리가 양도 차익을 먼저 계산하고, 양도 차익을 계산해주고, 마이너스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해주고 나면은 양도 소득 금액이 나와요. 양도 소득 금액이 나옵니다. 그럼 소득 금액에서 마이너스 기본 공제를 차감을 시켜주고 나면 이것이 바로 과세표준이 된다. 이 얘기예요. 그 다음에 세금 요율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 장특공제하고 기본공제가 있는데, 그러면 장특공제를 적용받을 수가 있느냐 없냐? 예, 있다. 받을 수가 있어요. 네, 받을 수가 있다. 그러면 기본공제 받고, 그러면 이제 관건이 이제 세율이야. 그러면 세율이 지금 중과가 됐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것만 풀어줘 가지고는 매도세가 안 붙겠죠. 그래서 야, 그러면 세율도 우리가 다시 원상복귀 시켜주자. 이렇게 이제 개정이 됐다는 거죠. 원래는 이제 <clears throat> 조정지역의 1세대 2주택자가 되면은 작년 기준이면 작년 6월 이전의 양도분은 10% 할증했었고요. 그 다음에 3주택 이상자는 20% 할증했었는데 이것이 개정이 돼서 20% 할증, 30% 할증. 그러면 기본 세율이 몇 프로였었죠? 6, 4, 5. 기억나시죠? 6에서 45%잖아요. 그러면 얘는 26에서 우리가 65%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36에서 75%가 되는 것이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만 2022년 5월 10일 양도분부터 내년 5월 9일까지 거의 그러니까 1년이라 보시면 돼요. 1년. 거의 1년이다. 1년간 한시적으로 양도한 경우에는 우리가 중과세율이 아니라 무슨 세율이요? 기본세율을 소급 적용하겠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이 개정이 됐죠. 그렇게 되면 이제 조정지역의 다주택자냐 아니냐가 큰 의미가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중간에 개정이 됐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좀 출제하기가 좀 애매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5월 10일 전은 중과세율이 적용되는 거고 10일 양도부터는 중과세율이 적용이 안 되는 거니까 현장에서는 또 불만이 있겠죠. 야, 그러면 5월 10일 전에 판 사람 뭐냐. 다 세금 냈는데. 그렇죠? 근데 어쨌든 소급 적용 시점을 5월 10일부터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최근에 개정되었던 또 개정 논의가 진행되었던 그 내용을 좀 살펴봤습니다. 자, 주로 이제 종합부동산세, 양도세, 취득세, 요 세 가지 세목에서 개정이 좀 있었습니다. 자, 요 부분 개정 예정사항이라고 말씀드린 부분들은 또 추후 확정이 되면 제가 문제 풀이 때 다시 한번 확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가볍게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마지막 시간에는 우리 양도소득세, 소득세와 관련된 내용을 우리 간단하게 OX 지문 가지고 해서 복습 정리하고 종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뒤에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